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지겁의 유황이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황의 경우에는 원래 천지겁에 저승 속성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빛 속성이 무조건 우위를 가져갔기 때문에 그거를 견제하기 위해서 빛 속성을 이기기 위한 저승 속성의 캐릭터로 출시되었고 후반에 출시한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있던 몇몇 캐릭터보다 좋은 성능을 내고 있습니다. 먼저 재능으로 무공을 사용해서 피해를 입히면 혼백의 힘이라는 고유 스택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 스택 하나당 법술 관통력이 3% 증가하고 무공을 사용 후에는 법술 공격의 0.2배, 최대 5개까지 쌓이기 때문에 관통 15%, 법술 공격의 1배를 할 수 있는 딜과 자신의 생존까지 챙기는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혼백의 힘이 3stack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즉시 과부하 상태가 되고 과부하 상태 동안에는 받는 피해가 20% 감소하고 액티브 공격으로 피해를 입히면 상대방한테 행동 불가를 거는 구속이라는 디버프를 겁니다. 구속에 걸린 적은 행동 종료 시 주변 아군한테 무작위로 디버프를 걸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성능을 내고 있죠. 과부하가 종료가 되면 혼백의 힘을 3개 잃고 허약 상태가 되어서 일반 공격밖에 못하는 캐릭터가 됩니다. 그래서 초기 캐릭터보다 확실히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스킬 트리를 잠깐 보면 가운데 스킬은 무조건 찍어야 된다고 했죠. 가운데 스킬은 찍어야 위쪽 또는 아래쪽으로 찍을 수 있는데 먼저 오네를 쓰지 않고 하실 거면 위쪽을 먼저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의 경우에는 메인 단일기 암삽 제멸이라는 강력한 단일기를 쓸 수 있는데요. 1.3배 데미지를 입히고 공백의 힘 하나당 관통 데미지가 10% 증가합니다. 특성으로도 증가되는 값이 있기 때문에 최대 스택을 쌓는다면 상대의 법술 방어를 거의 무시하고 때리기 때문에 탱커도 잘 잡고 딜러도 당연히 잘 잡는 캐릭터죠. 강력한 한방을 내는 캐릭터이고 궁극 기술 역시 탈론 저주라는 단일기입니다. 이거의 경우에는 실질적인 딜은 이 암삽 제멸보다 약하다고 보고 있지만 혼백의 힘이 쌓기 전에는 1.4배로 0.1배 더 세고 상대의 버프를 2개 훔쳐가고 거기에 혼백의 힘 스택까지 2개 얻기 때문에 이 탈론 저주로 혼백의 힘을 쌓은 다음 나중에 암살 제멸을 쓰는 게 높은 딜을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메인 기술인 암살 제멸을 찍기 위해서 위를 가셔야 되고, 만약에 나중에 PVP를 할 때 오네를 투자하신다면 이 아래쪽에 멸신진법 또한 괜찮은 스킬입니다. 하우이 설명 때 잠깐 설명했던 스킬이랑 거의 똑같은데, 하우이는 체력을 24% 까는 지형이었지만 요거는 버프가 하나 제거되는 효과를 가진 지형을 만들어냅니다. 그거 차이고, 일단 기본적으로는 위에 거 먼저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킬 트리는 되게 단순합니다. 레벨 5때 배우는 압력 직결을 들고 가셔가지고 사용 후 혼백의 힘 3stack 플러스 피해량 증가하는 극기, 방어력 증가하는 갑옷 착용, 법술 방어 증가하는 항마를 다 얻고, 만약에 혼백의 힘이 4개 이상이라면 재행동을 해서 멀리 있는 적도 잡을 수 있는 강력한 한방을 낼 수 있습니다. 재행동을 할 경우에는 최소 4개 이상 혼백의 힘을 들고 있죠. 이 상태에서 아까 말했던 암살 제멸을 쓰게 되면 동급 스펙일 경우에는 상대방을 한 방에 잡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콤보가 아주 강력한 딜러인 거 확인할 수 있고, 이제 한 개를 더 선택해야 되는데 그거의 경우에는 범위기를 원한다 하시면 멸시진법을 들고 가거나 아니면 암식파동 들고 가서 상대방의 법술 캐릭터들을 약하게 할 수 있고, 아니면 기본 단일기 허식난상을 들고 가서 상대의 버프를 제거하거나 아니면 궁극기술 탈혼조주 이 둘 중 하나거나 범위기 두 개 중 하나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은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는 콤보로 사용하시고 나머지 하나는 선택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이제 허신난상 쓰다가 후반에 궁극기를 배우면 탈혼조주로 바꾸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네요. 법술 캐릭터인 만큼 가장 좋은 거는 붉은 마염입니다. 무공 사용 시 피해량이 10% 증가하고 법술 공격 또한 5% 증가하기 때문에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최대한 이 부옵션에는 법술 관통을 많이 챙기는 게 좋겠죠. 다른 캐릭터랑 다르게 이 캐릭터는 이 법술 관통을 100% 가깝게 만드는 게 중요한 캐릭터라서 특히 부옵션으로 법술 관통을 무조건 챙기셔야 됩니다. 이렇게 저는 챙겼긴 했는데 다 챙기지 못했죠. 최대한 높게 챙겨서 100% 가깝게 만드는 게 중요한 캐릭입니다. 그래서 유황은 스택을 쌓는 게 중요하죠. 먼저 궁극기술이 있다면 궁극기술이 좋겠죠. 바로 두 개가 쌓이기 때문에 바로 공격을 해서 이렇게 두 개를 쌓은 다음 다음 턴이 됐을 때
좋아요.
비추는 세상!
무슨 일이지?
이렇게 이동한 다음 악령 직결로 바로 3stack을 쌓게 되면 5개의 스택이 모두 쌓인 상태로 제 행동을 하게 되죠. 그 상태에서 암살 제멸을 사용하면 이 법술 공격 기본 50% 관통이 들어가고 특성 그리고 아까 말했던 영혼석으로 법술 관통이 있다면 100%에 가깝게 딜이 들어가서 대부분의 법술 방어를 무시하면서 이렇게 딜이 세게 들어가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까는 1300 정도였죠. 하지만 지금은 3000 이상을 띄우는 딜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1.4배 딜보다 1.3배 딜이 더 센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법술 관통이라는 이런 방어력 무시를 할 수 있는 강력한 강력한 주술사 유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